지금 시각이 새벽 5시가 좀 넘었어요. 혜성이가 밤새 내내 배 아프다, 응가 마렵다 해서 몇 번을 들락날락 하다가 응가를 못하고 들어가서 좀 힘들게 잤는데 지금 체온계로 잰 건 아니지만
우리 집에 태운 게 없어.
확실히
우리 집에 태운 게 없어.
체온계 있어.
응? 그래?
몸이 아주 뜨거워요. 발까지 뜨거워요.
언니 집에도 우리 집에도.
응. 엄마가 체온계를 못해서 그래.
아빠는 태운 게 할 수 있어.
그렇지. 아프지 마. 왜 맨날 너만 아플까? 아, 뜨거워. 아이고, 졸리지. 저희 집 약상자인데 쌍둥이들이 다 뒤죽박죽 엎어놔서 지금 일일이 하나하나 제가 사진을 찍어서 겨우 하나 찾았어요. 쭉쭉 다 먹어? 응. 됐어?
응.
잘했어. 좀 괜찮아?
응.
괜찮긴 먹자마자 뭐 바로. <laughs>
아, 아빠가 힘이 세 태연기 할 수 있어.
아빠가 힘이 세서 체온계를 할 수 있어?
우리 집에도 언니 집에도.
응. 귀에 삑 하는 거?
응.
맞아.
아빠가 할 수 있어.
근데 아빠 지금 없잖아.
아빠 회사 가서.
맞아.
음, 좋아요 구경하러 가요.
뭐 하러 갔다고?
좋아요 구경하러 가요.
소방서에 구경하러 갔어?
응.
음.
엄마만, 이생양, 하지만, 오늘 고샘도 없고, 아빠도 없고, 고샘, 고샘, 고샘집. 저지자고, 고샘 서우려고요 가요.
그래. 그래서 집에는 누구누구 있어, 우리?
엄마랑, 이생이랑, 엄마랑, 원우랑, 하자매랑.
맞아. 8시가 넘었는데 일어나질 못하네요, 혜성이가. 다행히 해열제 먹고 열은 내렸습니다.